안녕하세요. 디오비로지스입니다. 택배일을 시작하기 위해 이곳저곳 알아보다 이 영상을 보게 되셨나요? 그렇다면 정말 잘 오신 겁니다. 내가 얼마를 버는지 얼마가 나가는지 모르면서 택배일을 시작할 순 없겠죠. 택배기사를 하면 얼만큼의 수입이 있는지 어떤 지출이 발생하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일 톤 트럭을 운영하는 택배기사의 월 수익, 예상 지출 내역, 그리고 예상 순수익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정하게 수익을 내면서 거기에 부수익까지 올릴 수 있는 팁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디오비로지스는 설립 오 년 만에 사백억 이상 매출을 달성한 화물운송 컨설팅 전문기업입니다. 또한 마흔네 곳이 넘는 유통사들과 협력관계를 맺고 있으며 전국 천여 명 화물기사님에게 다양한 화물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화물 일자리를 알아보신다면 실시간으로 기사님들을 채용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화지모도 운영하고 있으니 오셔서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일 톤 트럭의 주 업무는 식재료 배송과 홈쇼핑 등 택배 배송이 차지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냉탑은 필수 옵션입니다. 보통 택배 업무는 장거리 배송과 단거리 배송으로 나뉘는데요. 장거리 지역 배송은 거리는 멀지만 배송 횟수가 적고 단거리 지역 배송은 거리는 가깝지만 배송 횟수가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타 도시에 있는 프랜차이즈 식당에 식재료 배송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일 회 배송에 약 여섯 시간 정도가 소요되는데요. 부가세 포함 월 이십이 일 기준 하루 일 회 장거리 배송을 할 때 약 이백팔십만 원에서 삼백삼십만 원 정도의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루 두 곳 배송을 하면서 약 열두 시간을 일하면 오백육십만 원에서 육백육십만 원의 수입을 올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월 지출은 얼마일까? 궁금하시죠? 순수익이 얼마인지 알기 위해서는 상세 지출 비용 내역을 알고 있어야 트럭을 운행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지금 나오는 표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교통연구원에서 진행한 일반 화물차주의 월 지출 내역 실태조사인데요. 지입료, 주선료, 통신비, 유류비, 통행료 등등 각각의 지출 비용 내역이 있으니 영상 잠시 멈추시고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일 톤 트럭을 운행할 경우 이 모든 지출 비용의 합이 팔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예를 들어 유류비 사십오만 원, 지입료 십오만 원, 통행료 오만 원, 주차비 오만 원, 차량 정비 십만 원, 보험료 십만 원, 기타 십만 원, 이 모든 것을 더해 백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순수익의 양을 결정짓는 큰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차량 소유 여부인데요. 하나, 본인의 자본으로 초기 투자를 해서 차량과 영업용 번호판을 대출 없이 구매한 후 일을 하는 것. 둘, 차량과 영업용 번호판을 대출로 구매한 후에 일을 하는 것. 셋, 차량과 영업용 번호판을 대여해서 일을 하는 것. 넷, 택배회사에 직원으로 들어가서 일을 하는 것. 완제, 월급과 유류비를 포함한 통행료를 회사로부터 제공받는 것. 무제, 월급을 받고 차주가 유류비와 통행료를 부담하는 것. 위에 설명드린 운영 방식의 순수익이 모두 다른데요. 대출을 했다면 매달 원리금이 지출 내역에 포함될 것이고 차량과 번호판을 대여했다면 대여비가 지출 내역에 포함되니 이 부분까지 생각하셔서 나의 순수익이 얼마일지 계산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두 가지 예를 들어 일 톤 택배기사의 순수익이 얼마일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톤 트럭 신차와 영업용 번호판을 구매한 A기사, 땡땡 택배회사에서 무제로 식자재 배송일을 맡았습니다. A기사는 매일 새벽 두 시간 삼십 분 거리에 있는 타 도시에 식자재를 이 회 배송합니다.
밤 아홉 시에 출근을 해 식자재 하차 시간을 포함 약 열두 시간을 일하고 월 육백만 원의 수입을 올렸습니다. 신차여서 수리비는 들어가지 않았고 유류비, 통행료, 보험료 등 월 백만 원을 지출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A기사의 월 순수익은 오백만 원이 되는 것이죠. 일 톤 중고 트럭을 대출로 구매해 영업용 번호판을 대여한 B기사, 땡땡 택배회사에서 무제로 식자재 배송일을 맡았습니다. B기사는 매일 새벽 두 시간 거리에 있는 타도시에 식자재를 이 회 배송합니다. 밤 아홉 시에 출근해 식자재 하차 시간을 포함 열 시간을 일하고 월 오백만 원의 수입을 올렸습니다. 차량 수리비, 유류비, 통행료, 보험료, 원리금, 대여비 등 월 백오십만 원을 지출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B기사의 월 순수익은 삼백오십만 원이 되는 것이죠. 이렇듯 차량 소유 여부, 일하는 시간, 거리, 지출 비용에 따라 순수익이 달라진다는 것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고정적인 수익을 올리게 되고 일에 자신감이 생겼다면 시간을 내 조금 더 벌고 싶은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일 톤 트럭으로 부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하는 만큼 벌 수 있는 쿠팡 퀵플렉스인데요. 일 톤 트럭으로 할 수 있는 쿠팡 택배 아르바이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쿠팡 퀵플렉스는 쿠팡맨이 처리하기 힘든 택배 물량을 더 잘 소화하기 위해 만들어졌는데요. 알바몬과 알바천국 같은 사이트에서도 바로 지원이 가능하고 소속되어 있는 화물회사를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고정구역에서 분류작업 없이 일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 건당 지급되어 정산해주기 때문에 하루에 많은 배송을 한다면 그만큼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또한 부피가 작고 무게가 적은 물품이 대부분이라고 하니 배송은 더 편리하겠죠? 고정적인 수익이 있는 상태에서 조금 더 시간을 내 부수익을 올리기엔 최고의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일 톤 택배기사의 월 수입, 지출, 순수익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택배기사를 하면 얼마나 벌지 알고 싶으셨던 분들의 궁금증 싹 다 풀리셨을 겁니다. 택배 일을 시작하기 위해 준비하고 계신 분, 부수익을 올리고 싶어 일을 찾고 계신 기사님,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새로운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입사기란 무엇인지, 어떻게 예방하고 해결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화물업의 선두주자 디오비로지스, Do our best. 감사합니다.